네, 오늘은 성균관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성균관대 얘기는 홍기준 원장님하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기준 원장님이 성균관대 출신이시잖아요.
아, 네.
네, 성균관대 당연히 디자인학부 네, 출신이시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디자인학부 출신입니다.
네, 성균관대 소개부터 좀 해, 해주세요.
네. 어, 뭐, 성균관대라고 하기에, 뭐, 뭐 역사는 뭐, 성- 예전에 조선시대부터, 예, 조선, 성균관, 네, 네, 뭐, 육백 년 역사를 뭐 얘기하지만, 뭐, 실질적으로 디자인 학부, 그리고 미술학부, 이렇게 미대가 이제 생성된 시기는, 어, 이제 그렇게 역사가 아주 길진 않습니다.
네. 아, 맞아. 성균관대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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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어, 이제 최종 가장 이제 최근 변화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인문사회관이 혜화동에 있고, 있고요.
그러겠죠. 네. 음. 네.
그다음에 자연관, 자연과학관이 이제 수원 장안구에 위치하고 있는데, 거기 수원 자, 수원에 있는 미대가 예, 서울로 이제 바뀌게 된, 올라오게 된 시기가 천구백구십팔 년, 예, 한 이십 년 정도 전부터 이제 혜화동으로 자리를 잡고, 사실상 거기서부터 이제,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입시가, 어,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학생들이 준비하는 입시는, 어, 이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이렇게 발전하고, 계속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그 과정에서, 예, 지금 이제 계속 역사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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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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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주요 명문대, 완전 스카이는 아니지만 그 밑을 받쳐주는 아주 선호도가 높은 대학이잖아요. 근데 또 미대가 있다는 걸로 미대가 그래도 꽤 됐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럼요. 예.
미술 이제 디자인학부의 이제 뭐 특징, 뭐 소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시죠.
네, 네. 예, 뭐, 아직도 성균관대에서 뭐 미대가 있어?
네. 네.
라고 물어보는 가끔 학부모님도 있어요.
기분 나쁘시겠어요.
예, 아예 그렇지 않고요.
네. 네.
이제 학부제라고 하지만 그 학부 안에서 시각 디자인학과 서피스 디자인 이렇게 두 가지 과만 존재하기 때문에 대외적으로는 일단 그 학생 수가 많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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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다음에 그 홍보라든가 기타 이제 성균관대에서 이제 미술 관련된 이런 것들이 대외적으로 막 홍보하거나 뭐 그런 파워가 좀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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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하지만 이제 들어오면 뭐 이제 또 나름 또 학교 생활은 에, 알차게 뭐 진행되는 뭐 그런 형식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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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아이들을 어떻게 뽑는지 좀 궁금한데, 성균관대는 전형이 뭐 굉장히 단순해요.
네. 네.
네, 그냥 정시에서만 선발하잖아요.
그렇죠.
정시에서 어떻게 선발하나요?
예. 정신 실기 전형으로만 백 퍼센트 선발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실기 전형 안에서 수능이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실기가 사십 퍼센트, 이렇게 음, 총 그렇게 해서 각 저 서피스 디자인 열아홉 명, 그다음에 시각 디자인 열아홉 명, 어, 디자인 학부제이긴 하지만 각 과별로 열아홉 명씩 따로 선발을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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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경쟁률은 뭐 기본적으로 삼 점 팔이 대 일, 작년 기준으로, 어, 사 대 일에서 많게는 칠 대 이까지, 예, 이렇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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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일단 수능 전형 같은 경우는 국어, 그 다음에 영어, 그 다음에 탐구 영역 두 과목, 사탐 또는 과탐, 뭐 사탐 두 개 상관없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어, 그렇게 시험을 보는데, 어, 여기서 한국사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한국사는 기본적으로 가산점이 부여된 그런 평가 방식이어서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는 십 점 만점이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사 등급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전혀 그 똑같은 만점, 그 만점을 받게 되고요.
음. 네. 뭐 성대 지원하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사 등급 이내니까 사실상 별로 없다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영어 같은 경우도 가산점 제도인데, 영어 점수 차이가 이제 조금 벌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일 등급이 백 점, 이 등급이 구십칠 점, 삼 등급이 구십이 점, 사 등급부터 이제 팔십팔 점으로 떨어집니다.
음. 음. 네. 네.
그 이후부터 이제 떨어지는데, 어, 이제 그 앞에 이제 등급에 좀 점수 차가 좀 팍팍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앞쪽으로 이제 유지를 하는 것이, 예, 삼 등급, 예, 삼 등급 정도가 이제 평균 정도 되겠죠.
네. 음. 네. 음. 음. 삼 등급, 사 등급 요 정도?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국어 영역, 사회탐구 영역, 과학탐구 영역, 사-, 탐, 탐구 영역 두 과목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국어가 오십 퍼센트, 이렇게 그 총으로 그 안에서 백 퍼센트가 그 배점이 되기 때문에, 어, 국어 한 과목에서 굉장히 큰, 어, 점수 차이가 벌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 평가 방식에 대해서는 그 학교 성균관대에서 그 자체적인 표준 변환 점수를 반영하기 때문에, 어, 거기서 등급적으로 이제 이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넘어가면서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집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등급하고 삼 등급 차이에서는 실기에 대한 그 갭이 조금 더, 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음. 음.
예, 그렇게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시에서 이제 한개 전형으로 아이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단순한데, 어 그래도 이제 커- 경쟁률이 그렇게까지 높게 나오지 않는 건 아무래도 학교 레벨이 있고 수능에 대한 비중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별된 아이들이 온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어, 실기 내용적인 부분도 있겠죠. 예, 이제 서울대에서 준비하는 그런 기초 소양, 그 다음에 뭐 이대라는, 이대에서 준비하는 이제 기본적인 소모력, 이제 우리가 성균관대가 전략적으로 그런 소모력과 그다음 기초 소양적인 부분을 같이 보다 보니까 이제 그 부-, 부분에서 이제 같이 준비한 아이들이 연계를 하다 보니 일반적으로 기초 디자인하는 아이들이 그쪽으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구도로 예, 입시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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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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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연동되는 계열은 기- 서울대, 뭐 국민대, 뭐 이런 기초 소양을 하는 아이들이 주로 이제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기 조건을 맞춰가지고 성균관에 지- 지원을 하게 되겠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어, 조금 더 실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어, 실기를 보는 내용은 일단, 어, 작년 시기, 그러니까 이천십구 학년도 시기는, 어, 기존하고 약간 달라요.
네. 음. 네. 네.
이 작년 시기부터 말씀드리자면 커피 믹스, 그 우리 그 동서 커피 믹스 있죠?
네. 음. 음.
그 커피 믹스와 한류 열풍에 대한 그 연관점으로 그 기초 소묘에 대한 부분, 정밀 소묘죠.
네. 음. 음. 네.
정밀 소묘는 커피 믹스를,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그 사고의 전환, 그러니까 저 기초 소양 부분이죠.
음. 네. 음.
그 사고의 전환 부분에서, 어 이제 커피 믹스를 이용해서 한류의 열풍을 설명하라. 이제 이게 기존에 나왔던 내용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네. 네.
그 전에 장, 그 전 연도와 그 전전 연도는 대부분 손을 이용한, 인체를 이용한 소묘력과 인체에 이-, 이어서 약간의 어떤 연관되는 뭐 비닐장갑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이 손을 이용한 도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라서 기존 그 전까지는 이대 서울대라든가 아니면 서울대에서 보는 기초 소양이 좀 유사했다면 올해, 그러니까 올해 입시부터는 약간 좀 더 차별화를, 예, 좀 더 재료에 대한 폭도 좀 넓어지고 기초 디자인 영역 아이들도 같이 흡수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영역들을 이제 시범적으로 올해 시험에 출제가 됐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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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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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제한을, 이 방향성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진행할 예정으로, 예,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사실 이제 이 서울대가 또 정시로 또 바뀌면서, 어, 정시 가군으로 이제 편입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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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그거에 또 역할을 맞춰서 아마 어떻게 바뀔지 우리가 조금씩 예측을 좀 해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예, 어, 큰 유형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실기적인 면에서 정밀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초 소재의 어떤 인체라든가 아니면 간단한 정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과 그것을 창의력 있게 약간 표현할 수 있는 그 창의력이라는 부분이 좀 애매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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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창의력이라는 부분이 화지 안에 자신이 어떤 주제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어떤 연출력을 가장 핵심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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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실기 전반적인 트렌드나 출제 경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수능 비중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균관대 인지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수능 평균 합격자 등급도 꽤 높게 나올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한 어느 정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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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수능 비중이 크죠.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기 때문에, 어, 국어하고 또는 사탐, 예, 또는 과탐, 탐구 영역과 국어 영역이 평균적으로 한 이 등급 정도에서 뭐 영 점 오 등급에서 오차는 있겠지만 그 정도 선에서 일단 우리가 지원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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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네.
아무래도 성균관대 인지도가 있고 비중이 있다 보니까 이 등급에서 이 점 오 등급까지 안에는 들어와야지 사실상 좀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성균관대에 관심이 있거나 또 뭐 선배로서 어떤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는지 그 학생들한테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네. 네. 네.
네.
어, 뭐, 일단 제가 예전에 다녔던 그런 환경보다는 지금 훨씬 더 많은 지원 또는 적극적인 어떤 그 행정 지원 또는 시설 지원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뭐 충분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학교 생활을 아마 애들이 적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많은 학생들이 어, 지원해주고 훌륭한 학생들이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성균관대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다행인 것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다른 대학에 비하면 많은 변화가 없어서 뭐 안정되게 뭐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설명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